계묘년 음력 10월을 중심으로 한 상달 49일 신중기도를 오늘 회향을 하면서 조상님, 영가님들 천도제까지 모셨습니다. 계묘년 그 한 해 가운데 상달 신중기도는 계묘년의 이 기도 내용이 모든 발언 내용 가운데 보다 건강을 위한 기도, 또 능력을 위한 기도, 자손을 위한 기도, 영가천도를 위한 기도에 그 중심을 두는 해입니다. 그 계묘년 중에 상달을 중심으로 49일 신중 기도를 올렸습니다. 여러분의 이 개별적인 발언도 성취될 것이고 공동의 발언인 건강이 더 좋아지는 그 기도를 성취하셨습니다. 건강이 더 좋아지십니다. 더 아름다워지시고 능력이 부쩍 늘어났습니다. 실력과 복력이 수승해지면, 쌓이면 다른 뭐 돈이니 벼슬이니 온갖 원하는 것은 절로 절로 거기에 걸맞게 따라옵니다. 쫓아가고 구걸하고 뺏고 경쟁해서 쟁취하는 것이라기보다도 이제 다가오고 품에 안겨오게 되죠. 그래서 쉽고 빠르고 정확합니다. 그런데 실력이 모자라고 복력이 모자라는 상태에서는 아무리 구걸하고 또 매달려서 얻어낸다고 하더라도 금방 떠나버릴 수도 있는 것이고, 그냥 안 놔줘서 꼭 잡고 있다 보면 이제 튕긴다는 말이 있죠. 튕겨버립니다. 거기에 그만 그 힘에 짓눌려서 오히려 고생이 되고 상처가 만들어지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능력을 향상하는 상달 신중기도를 잘 올렸습니다. 이 신중기도 기간 중에 우리들이 수행한 것은 우리 일을 통해서 많은 분들에게 이로움을 주고 또 이 일을 즐겁게 잘함으로써 능력이 늘어납니다. 그리고 더 즐겁게 더 편안하게 하는 것으로 실력이 쌓이고 복력이 쌓여졌습니다. 이 49일 기도 기간 중이 이게 짧은 것 같지만 한 생애를 좌지우지하는 기간입니다. 우리가 몸을 벗어버리고 더 수승한 차원으로 나아갈 때도 49일 만에 이제 극락왕생 하시잖아요. 이 49일이 그만큼 중요한 때입니다. 49일 기도 기간 중에 수행을 잘 하셔서 능력 향상, 그리고 자손 소원사가 이루어지는 기도입니다. 자손의 경사가 있다. 49일 기도 기간 중에 이미 자손의 경사가 있으신 분들도 계시고, 이 기간 중에 무르익어서 또 때가 이르렀을 때, 봄이 되었을 때 봄꽃이 피듯이 때가 이르렀을 때 자손의 경사가 있다. 우리의 기도는 헛되지 않습니다. 우리 염불 한마디가 헛되지 않고 불보살님 명호를 한번 염하는 것이 헛되지 않습니다. 대비주 한독하는 것이 이것이 헛되지 않아요. 정확해요. 정확해. 어마어마하게 정확하고 어마어마하게 큰 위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절실한 순간에 관해 보면 그래요. 한독 한독이 이것이 쌓이고 쌓여서 우리의 원이 성취가 되고 더 나아가서 가문을 위한, 그리고 사회를 위한, 이 나라와 인류를 위한 그런 공덕을 49일 동안 잘 지으셨습니다. 감사드릴 일이죠.
그리고 계묘년이 윤년이기 때문에 생전예수제의 내용 중에 중요한 것이 영가천도죠. 오늘 49일 기도를 회향하면서 조상영가천도를 또 잘 올렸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동지입니다. 그죠? 동지. 동지 때는 조상님 영가 또 인연 깊은 영가를 천도해 드리는 그것은 우리가 정성으로 늘 이 법회 때마다 또 특별히 자리를 마련해서라도 천도 의식을 해드립니다. 그런데 좀 외롭고 방치된 것처럼 돌보지 않는 그런 영적 존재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동지의 유래가 이제 이 동이족의 이제 중요한 분 중에 공공씨라는 분이 계셨는데, 이 공공씨의 아들이 이제 이 생전에 이 온갖 이 악업을 일삼다가 죽어서 이제 제갈 길로 못 가고 떠돌이 역귀가 됐다 그러잖아요. 역귀, 질병 역자 쓰는 역귀입니다. 이 역귀가 되어 가지고 이제 방황을 합니다. 어디로 갈까요? 주로 사람 사는 곳으로도 가고, 그죠? 뭔가 먹을 것이 있나, 자기를 돌봐주는 곳이 있나, 인연이 있는 곳이 있나 떠돌아 다닙니다. 이 떠돌아 다니던 이 역귀가 그 마을에 나타나게 되면 질병을 옮긴다는 거예요. 전염병이 돌고 또 이 병이 이 재앙이 생기고 이렇게 아주 방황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이 역귀가 됐다는 거잖아요. 공공씨의 아들이. 그런데 이 역귀가 제일 무서워하는 것이 팥죽이라는 거예요. 팥죽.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오늘 팥죽 다 드셨죠? 팥죽을 이제 먹으면, 팥죽을 삼키면, 몸에 팥죽이 들어가면 예, 역귀가 범접을 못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주변에도 막 팥을 뿌리고 팥죽을 뿌리고 이렇게 하면 재앙과 질병이 물러난다. 그런 거예요. 그 팥죽이 무엇을 나타낼까요?
팥죽이 바로 진리를 나타내, 진리, 태양, 광명을 나타냅니다. 지혜 광명, 자비 광명을 나타냅니다. 이 빛 중에 가장 강렬한 빛이 머금어져 있는 것이 뭘까요? 신묘장구대다라니입니다. 그죠? 이 태양이 하나가 있어도 얼마나 밝습니까? 모든 어둠이 다 물러납니다. 이제 해가 뜨면 어둠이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립니다. 그런데 태양이 1000개가 있다면은 그 광명의 극치입니다. 그죠? 지혜와 자비, 진리, 에너지의 극치입니다. 그 극치를 부처님 이름으로 사용을 해서 천광왕 정주여래로부터 관세음보살님께서 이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받으시고 부촉받으시고 그것으로 수행을 해서 성불해서 정법명여래 부처님이 되셨잖아요. 정법명여래 부처님이 관세음보살님으로 놔두셔서 우리와 함께 이 보살행을 실천하시고 온갖 괴로움에 고생하시는 중생들을 다 구제하시는 그런 보살님으로 활약을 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관세음보살님이 성불하신 수행법이 대비주 수행입니다. 그것이 천개 태양 에너지가 뭉친 대비주예요. 신묘장구 대다라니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진짜 팥죽을 맨날 먹는 거예요. 그죠? 빛을 머금고 입으로는 막 빛을 토하면서 다닙니다. 막 사방에 뿌리면서 다닙니다. 긍정의 말을 하고 희망을 주는 말을 하고 찬탄을 이야기하고 예배하는 말을 하고 그런 말을 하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재앙과 질병이 이제 붙을 자리가 없다. 자, 그렇지만 오늘 이제 동짓날 팥죽을 많이 드세요. 팥죽 드시고 이제 다가오는 새해 한 해 동안 더 건강하시고 풍요로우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시간이 갔지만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것은 이 동짓날은 밤이 가장 긴 날입니다. 동짓달은 이제 밤 11시에서 1시에 해당되는 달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두운 계절이에요. 그리고 추운 계절입니다. 그 자월이라는 그 시절 인연이. 그래서 이럴 때는 마음도 몸도 따뜻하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서로서로 힘을 넣어주시고 사랑을 전하시고 이렇게 따뜻하게 해야 할 때입니다.
힘을 낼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역할을 잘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때는 어둡기 때문에 어두울 때는 불을 켜야 돼요. 그죠? 불을 켜면 어둠이 물러나 버립니다. 환해집니다. 불 켜는 것이 뭔가 하면, 불 켜는 것이 인등도 켜고 촛불도 켜는 의미가 기도하고 공부하는 거예요. 기도로 자기 앞길을 밝힌단 말이에요. 자기 인생을 밝힌다. 공부로 더 지혜로워지고 지식으로 삶을 밝힌다는 뜻입니다. 이번 겨울에 방학이지만 태양이 오늘부터 이제 길어지는데 태양이 새 출발하는 이때를 맞이해서 학생들이고 또 우리 기도하는 수행자들도 수행과 공부를 잘 하게 되면 이제는 새 학년, 새해에는 보다 업그레이드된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갑진년이 참 좋은 해입니다. 아무리 좋은 해라도 공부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으면 이제 유급합니다. 그죠? 혹은 좌천되고 이 자월 한겨울의 동안거 기간이기도 합니다. 기도 많이 하시고 오늘 회향했지만 수행도 더 힘을 내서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실시간 채팅으로 함께 하신 분 반갑습니다. 정태서 법안거사법에 참석합니다. 부처님 감사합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2차 10년결사 회향 날짜가 가까워오고 있습니다. 원만 회향할 수 있기를 발원합니다. 2024년 3월 31일이 대비주 수행 10년결사 회향일입니다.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이 회향을 맞이해서 보람 있는 일을 잘 하시길 바랍니다. 최근숙 신중기도 회향 법회 동참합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이정의 해안정 실시간 법회 동참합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조재일 날씨가 엄청 추워졌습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회향 법회 동참합니다. 부처님 감사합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이해호 신중기도 회향 법회 동참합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자령 회향기도 동참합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혜련와 오늘도 함께 할 수 있었음에 스님께 감사드립니다. 모두 오늘 동짓날 새알심을 나이 수대로 드셔야 된다네요. 나이 수대로 새알심도 드시고 더 건강해지시는 오늘 동지 그리고 49일기도 회향 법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